한밤중 아무도 없는 거실에서 갑자기 피아노 선율이 울려 퍼졌습니다. 그 피아노 앞에 앉은 이는 평범한 가정부가 아니라 25년 전 무대를 빛내던 피아니스트 한지영이었습니다. 떨리는 두 손을 감추지 못한 73세 회장님, 계단에 멈춰서서 숨을 죽였습니다. 하얀 장갑 너머로 25년 묵힌 눈물이 건반 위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두 사람의 손이 같은 건반 위에서 만났습니다. 잃어버린 시간은 선율 속에서 되살아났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불이 켜지고 가족들과 피아노 선생님이 거실로 들어왔습니다. 떨어진 장갑, 그리고 드러난 건 수십 년간 피아노를 친 손가락의 굳은 살이었습니다. 정적이 흐르는 가운데 모두가 물었습니다. 김이모님, 당신 누구십니까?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.